아이까.
진입한다. 꽉 붙잡아.
아, 헝가란데 아무도 안 오네. 아,
아쉽네요.
그러게요.
아쉽네. 워터파크.
어디 갔노? 이 갓나들이. 어디 가셨어요? 갔노? 위에 갔노?
잘못 들었나? 사운드 잘못 들었나?
잘못 듣는 사운드는 없어요.
맞아.
어, 진짜 있는 것 같은데?
조심하세요.
아, 있다, 있다. 여기 있다, 있다.
내가 간다.
나도 간다.
갑바펑.
다 1층이네.
어, 한 대 더 붙어요.
네. 위로 붙었다.
카파 펑펑.
옥상으로 붙었어요.
네.
나도 있어.
야, 이 새끼야.
자신있게 1대1 하러 가는데요? 맥글님한테? 2층.
오케이, 확인.
핑이요.
또 있지.
아, 왜 때려?
에이, 아이 컴퓨터. 저는 윙맨도 정말 좋습니다.
Oh yeah. 요. 요. 요.
아, 쟤까지 안 날아가네.
오, 막 얘네들 막 닌자 거북이 찍어요.
발음이 복잡하시네.
어. 하나 보냈어요.
둘 보냈어요. 제 뒤에 여기.
셋 다 보냈어요? 아, 이제 다 보냈어요.
오, 중탄 여기 있다.
딴 팀 또 왔어요. 두 팀이에요 지금.
아, 하긴.
네?
안 맞아요.
이 집에?
똑똑한 친구.
확인.
여기 있어요.
네.
아라차.
와우. 죽을 뻔했네.
그니까요.
뭐, 이게 보이니?
왜 나만 그렇게 잘 맞히냐 얘들아? 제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네.
붙을까요, 그러면 이거?
네.
둥글게 둥글게.
쟤네 흰갑도 있어가지고 어떤 애가.
어, 딴 팀이랑 싸운다.
어, 이 집? 하나 기절. 아까. 아이까. 아우, 달달하고요.
너무 좋고요.
한 팀 더 another.
확인.
야, 이거 어떻게 여기다 던졌어?
와, 고인물이다.
그니까요.
못 들어 임마. 여기 페파 하나 있어요.
네. 레이스 하나 더.
와, 진짜. 올라가요?
내가 너에게 지겠나, 이 눈막야 사이야.
나이스!
나이스.
섹시하다.
나이스, 나이스.
들었어.
아, 내가 살려야겠다. 아, 가방이 작아서 슬프다. 다 먹고 싶다.
졸라 큽니다.
<laughs>
<laughs> 부럽죠?
<laughs>
다 수호천사네, 다 수호천사.
뭐야? 다 똑같은데요, 셋 다 템이? 더 신기하네.
<laughs> 그러게요.
갑시다. 저기 적. 네, 저 살리거든요. 이거 저 살리는 거 맞아? 맞네요. 저 기다리고 살리면 그때 잡을까요?
부활비컨. 네, 좋아요.
오케이, 확인.
좋아, 좋아. 살리는 중. 어디서?
어, 뭐야.
뒤에? 얘도 저희랑 똑같은 생각이네요.
링까지 10초.
와우.
여기 있어요.
오. 선생님, 저 고등학교 있어요.
개 맛있어. 뭐야?
어, 뭐야. 뒤에, 뒤에, 뒤에.
누구세요?
잠깐만, 이거 살 수 있죠? 바로 phasing?
네. 아, 수호천사라서 다행이다.
네, 아 맞다.
어디로 도망갔니?
니네 눈지 아니? 뭐야 얘? 위에 있어요.
네. 들어와, 들어와.
아, 확인.
어디서 백범이야.
야, 에이마, 에이마.
뒤로 가는 척 하면서 다시 앞으로. 어이, 너 궁 썼니?
네, 상대도 궁 썼어요, 이거.
저는 아직 안 썼는데. <laughs>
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하나 갑바.
기절.
가르라! 하나 갑바펑. 블러드하운드.
다카.
뭐야?
하하하.
카카카!
제법 가까워. 마지막 멤버를 잡았다.
오!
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군. 이제 두
아하, 한 발도 안 썼네, 이 친구들. 너무 좋고.
<laughs>
<laughs> 써먹지도 못하고 죽었다.
너무 좋아.
아, 불쌍해서 어떡해.
아, 진짜 불쌍하다.
내가 대신 써줄게. 고생했다, 파밍하느라.
아, 걸음요. 그렇게 해야죠, 원래.
짜게님이 다 써주세요.
오케이, 바로 갑시다.
너무 불쌍해.
어디띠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네? 야, 너 뭐, 거기서 뭐 하냐?
사운드 확인.
어어. 아, 야. 오른쪽 하나 돌아요, 여기.
네.
네. 오른쪽 볼게요.
도는 거 보다.
위에 조심.
확인. 블러드하운드 궁 쓴, 아니. 레버한테 궁 썼어요.
하나 백, 둘 백,
둘 빼.
와, 블러드하운드.
백.
걸어 살릴게요.
네. 하나 갑박펑.
아, 세 명이 남으니까 다 붙어.
한 팀은 어디 있는 거야?
뒤로, 뒤로.
아.
살짝 들어가야 돼요, 이거.
네. 저쪽. 여기서 쐈어요.
네.
저 내려왔어요.
확인.
뒤에 왔어요.
이거.
살린다.
살려요.
가바빵? 회생이네.
최재!
GG, nice.
나이스.
나이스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